이번 영상은 대바늘의 기초가 되는 일반코 만드는 방법을 저와 함께 진행을 해볼 거예요. 먼저 실을 남겨줘야 하는 실의 양을 먼저 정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남겨줘야 하는 실의 양은 만들고자 하는 편물의 약 세 배 이상을 남겨주시면 돼요. 만들고자 하는 편물 센티미터에 세 배하고 그리고 여유분 소량을 남겨준 다음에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이제 왼손 엄지와 검지를 먼저 사용을 해줄 거예요. 집게처럼 왼손 엄지와 검지를 나머지 손은 주먹을 쥐면서 이렇게 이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앞쪽에 마무리가 되어 있는 실을 왼손 엄지 앞으로, 그런 다음 나머지 실은 검지로 넣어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럼 나머지 오른손은 자연스럽게 실을 쥐어 주시면 되고요. 이 모양이 나왔으면 이제 오른쪽에 있는 실을 아래로 당기면서 왼손을 하늘을 향하도록 뒤집어 줄 거예요. 그러면 왼손에도 매듭이 있고 오른손 여기 거, 왼손 엄지에도 매듭이 있고 검지에도 매듭이 있죠. 그런 다음 나머지 실을 이제 나머지 왼손으로 자연스럽게 쥐어주시면 돼요. 그럼 이런 형태의 모양에서 이제 뜨고자 하는 바늘로 코를 만들어 나갈 거예요. 바늘을 넣는 위치는 손목에서 손가락 방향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엄지에서 검지 순서로 갈 거예요. 엄지 아래에서 넣고 이때 그 다음 위치는 검지로 가야 되는데 바늘을 움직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때는 엄지에 넣고 손을 뒤집어주면 아주 쉽게 갈 수가 있죠. 그런 다음 검지에 있는 실을 건 다음에 왼손 엄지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으면 넘겨서 통과시켜 주시면 되고요. 이때 엄지가 자연스럽게 움직여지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손목을 향하, 하늘을 향하도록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통과시켜주고 손가락을 모두 빼내주시면 됩니다. 잡아당겨서 매듭을 주고 두 개의 실을 꽉 조여서 첫 번째 코를 만들었어요. 이제 두 번째 코도 왼손 엄지와 검지를 이용을 해줄 텐데 이때 역시나 이렇게 끝쪽 잘라져 있는 쪽이 엄지 앞으로 오도록, 짧은 쪽이 엄지 앞으로 오도록 해서 두 가닥 실 사이에 바늘을 넣어줬고요. 그런 다음 바늘을 아래로 내려주면 우리 아까 처음 코를 만들 때처럼 엄지의 가닥이 걸려 있어요. 똑같이 엄지 아래로 들어가서 뒤집으면 이렇게 이제 가닥 걸린 실에 넣고 그대로 통과. 이렇게 두 개의 코를 만들어 봤어요.
자, 이렇게 동일한 동작을 반복을 하면서 만들고자 하는 코수만큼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유의해 주실 건 어떤 건 빼곡하게 촘촘하게 잡아당기고 어떤 건 느슨하게 코 간격을 주게 되면 나중에 코 밑단이 예쁘지가 않죠. 그래서 코를 만들 때 꼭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건 이렇게 코를 뜨면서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면서 일정한 텐션과 일정한, 일정한 힘으로 동일하게 코를 만들어주는 걸 연습을 해야 돼요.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아래쪽 부분이 일정하게 어느 쪽이 넓거나 좁지 않게 코가 만들어지고 있죠. 이렇게 일반 코 만드는 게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그리고 장력 조절, 힘 조절을 연습을 하실 거다라고 하시면 실을 조금 꼬리실을 여유 있게 쭉 빼서 일괄적으로 좀 떠보고 어느 정도의 힘으로 떴을 때 코가 예쁘게 나오는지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